지금 보시는 장비는 지금 그 인도계 어, 발파를 위해서 지금 그 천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천공 작업이 끝날 때까지는 한, 한 삼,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바로 옆에 있는 버덕돌을 이용해서 차후에 또 작업하는 그 작업로 램프를 다시 만들어줘야 되는데요. 그때까지 잠깐 저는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굴진이 지금 메인 굴은 다 돼 있는데 이제 조그만 굴, 횡갱이라고 합니다. 인도 횡갱. 그 작업을 위해서 지금 장비가 구멍을 뚫고 있고요. 먼지가 정말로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앞에 아예 안 보일 정도로 먼, 먼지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길을 다 차단하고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옆에 보시면 좀 휜 그 뭐 철제 구조물이 지보이고요. 바로 옆에는 락볼트라고 해서 천공한 다음에 뭐 보강하려고 하면 락볼트를 먼저 집어넣고 그 위에 뭘 뭐 무슨 특수한 뭐 레미콘인 것 같아요. 주입을 해놓고 이게 보강하는 걸 봤습니다. 저, 저거는 지보. 어, 터널 안에 뭐 지지할 수 있는 그 구조물 같습니다. 저기 타신 사장님도 굉장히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 먼지도 먼지고 쉬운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발파를 위한 천공인 건지 뭐 그건까지는 잘 모르겠고, 일단은 지금 천공 작업이 진행 중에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